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널스온 서효정 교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24번째 시간이고요. 내분비계에 대해서 함께 내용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또 내용이 좀 많아요. 여러분들 열심히 달리셔야 돼요. 네, 이 내용들은 다 간호사 자소서 면접에 있는 내용들을 좀 축약해서 들고 왔습니다. 네, 내분비계라 함은 우리가 이 DM을 가장 많이 이제 묻게 되고 가장 중요한 거죠. 네, 오늘은 이거 내분비계 안에 많은 질환들이 있어요. 근데 다 하진 않고요. 우리는 중요한 게 직무 면접이 중요하잖아요. 그 직무 면접에 많이 나오는 것들에 대해서만 제가 다룰 거예요. 다른 것들이 중요하지 않아서라기보다는 많이 나오는 것들만 제가 다룰 거예요. 그래서 좀 속성으로 하는 거라서 여러분들이 왜 이건 없지? 갑상선 기능 항진? 저항? 그거 중요한데 왜 없어? 라고 얘기하시면 제가 좀 곤란해요. 왜냐하면 저는 빈도수를 보고 여러분께 우선순위를 매겨서 많이 나오는 것들만 하고 있으니까요. 자, 첫 번째, 저혈당 증상과 응급처치에 대해 말해보세요. 인하대학교 병원에서 했는데 이거는 인하대 병원뿐만 아니고 모든 거의 병원들의 단골 손님, 이것도 곱하기 5만 개예요. 별표. 네, 저혈당의 증상은 뭐 있어요, 여러분? 저혈당 있는 환자 보셨죠? 네, 그런 환자분들이 보통은 어지럽다 이렇게 얘기 많이 하죠. 또 집안에 그런 식구가 있으신 분들은 보면 tremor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짜증스러운 것도 있잖아요. 그리고 심지어는 그런 사람들이 쓰러지기도 해요. 네, 이 저혈당 증상으로는요, sweating sign, dizziness, tremor, hunger, tired 이런 것들이 있죠. 우리가 제일 빨리 알 수 있는 건 이 dizziness랑 sweating sign 이걸로 많이 알 수 있죠. 그리고 이들의 간호 중재는요, 네, 의식이 있는 상태라면 단당류, 초콜릿, 사탕, 주스 이런 거를 먹여야 되는 거죠. 우리가 얘기하는 빵 이런 것들보다는 이렇게 빨리 올릴 수 있는 사탕, 단당류 이런 것들이 좋은 거죠. 의식이 없는 상태라면 이런 거 먹일 수 없잖아요. 의식이 없는 환자를 보고 이런 걸 먹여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게 곤란한 거죠. 우리는 두 가지를 따로따로 얘기를 해야 돼요. 간호중재는 의식이 있는 환자, 의식이 없는 환자, 의식이 없는 환자는 50% 포도당이 바로 이제 투여를 하게 되는 거죠. 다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저혈당의 증상에는 sweating sign과 dizziness, tremor, hunger, tired. Sweating과 dizziness, tremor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의식이 있는 환자의 경우는 단당류, 초콜릿과 사탕, 주스 같은 단당류를 먹이고 의식이 없는 경우에는 50% 이제 포도당을 놓습니다. 이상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시면 됩니다.
자, 당뇨 환자 퇴원 시 교육을 해보세요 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앞에 내용을 이야기해보세요. 설명해보세요 이랬잖아요. 이제 여기는 교육을 해보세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옆에 환자가 있는 것처럼, 앞에 환자가 있는 것처럼 얘기를 직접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라고는 안 돼요. 환자분 이렇게 해서 시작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질문을 끝까지 한번 들어보시고 이것들을 대답을 명확하게 하셔야 된다. 보통 서울대에서 이런 질문들이 많아요. 교육해보세요. 예를 들면 Foley를 오늘 insertion 환자가 있어요. 이 환자 urine bag을 지금 달고 나서 설명, 교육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UA 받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보세요. 교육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직접 환자한테 여러분이 RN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먼저 glucose self monitoring이 중요하죠. 네, 직접 집에서도 계속 모니터링 하셔야 돼요. 계속 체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규칙적인 운동이 중요한데 여러분 얘기 나온 김에 운동 시간을 한번 얘기해 볼게요. 보통 규칙적인 운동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당뇨 환자들이요, 저혈당 빠져서 아침에 많이 와요. 네, 보통 우리가 운동을 식전에 많이 하잖아요. 네, 아침에도 식전에 하고 저녁에도 식전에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 당뇨 환자들은요, 운동을 식후 1시간 뒤에 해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혈당이 갑자기 떨어질 수 있으니까. 이 규칙적인 운동을 얘기하면서 이 규칙적인 운동의 시간도 여러분 당뇨 환자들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균형 잡힌 식사, 이건 말 당연히 중요하고 말하나 마나, 네, 스트레스 조절, 당뇨 환자 인식표, 금연 금주, 발관리 이런 것들이 중요하죠. 다시 한번 교육에 glucose self monitoring, 운동, 식사, 금연, 금주, 발관리, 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환자한테 직접 설명해 볼게요. 제가 환자분 집에 가셔서도요, 네, glucose self monitoring, glucose라고 얘기하면 안 되겠죠. 네, 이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 네, 이 당을 계속 체크를 한 번씩 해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그런 것들을 수첩에다 잘 적었다가 올 때 다시 가지고 오세요. 병원에 외래에 오실 때 다시 가지고 오세요. 그리고 규칙적인 운동이 중요한데 이 운동을 식사 후 1시간 뒤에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혈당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식전에는요. 그리고 균형 잡힌 식사가 중요하고 금연, 금주 중요해요. 그리고 발 관리 잘 하셔야 돼요. 라고 이야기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라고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발 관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발 관리 얘기 나온 김에 같이 얘기 한번 해볼게요. 네, 매일매일 상처를 확인해야 되고 발톱을 일자로 자르는 게 중요하죠. 그리고 이거 잘 안 돼요. 당뇨 환자들이요, 보통은 오면 슬리퍼 같은 거, 처음 신는 슬리퍼 같은 거 들고 와요. 네, 처음 사가지고 막 들고 오면 그게 막 발에 까이고 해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 상처 확인도 잘해야 되고 또 발이 보통 막힌 그런 슬리퍼를 신기를 말씀드려요. 왜냐하면 다른 데 부딪히면 상처 나잖아요. 그래서 막힌 신발 신도록 교육을 합니다.
한림대학교 강남성심병원에서 물었어요. 인슐린 투여 부위와 왜 복부에 계속 투여를 하는지, 같은 곳에 투여 시 어떻게 되는지 말해보세요. 이거 인슐린 투여에 대해서, 인젝션에 대해서 다 알고 있어야 되는 거죠. 일단 투여 부위는 보통 우리 복부나 상완, 대퇴에 하게 되죠. 그리고 주로 복부에 투여하는 이유가 여러분 뭐예요? 네, 복부가 가장 안정스러운 거죠. 흡수가 일정하고 간으로 이제 이동해서 효과가 최대화되는 거, 효과가 좋은 거죠. 복부에 투여했을 때. 그리고 같은 부위 계속 투여하면 안 되는 이유. 같은 부위 계속 투여하면 여러분 딱딱해진 거 한번 보셨어요? 그 부위에. 같은 부위 투여 안 해도 이렇게 돌아도 나중에 보면 계속 도니까 지방 위축이 와요. 그래서 이게 인슐린 흡수를 방해해요. 그래서 지방 위축증으로 인슐린 흡수를 방해함으로 같은 부위에 투여는 안 됩니다. 라고 설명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인슐린의 종류에 대해서 설명해 보세요. 인슐린의 종류는 이렇게 있잖아요. 속효성, 중간형, 지속형이 있죠. 속효성은 쓰고 1시간 이내 바로 탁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 종류에는 휴마로그와 노보래피드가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당이 하이 뜨고 막 이러면 바로 휴마로그 이제 PRM 휴마로그 맨 하이 얼마 이상은 얼마 주세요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게 속효성이고, 속효성도 1시간 이내에 나타나는 게 있고, 속효성도 이런 건 1시간 이내, 30분 이내에 바로 나타나요. 근데 1시간 이내에 나타나는 속효성이 있는데 그게 휴물린 R이에요. 이 R은 보통 우리가 많이 쓰는 게 휴마로그도 그렇지만 휴물린 R도 우리가 플루이드에 믹스해서 많이 쓰죠. 그리고 중간형은 휴물린 N 이런 거는 이제 중간형은 이제 플루이드에 믹스하면 큰일 나죠. 그런 오더도 안 나올 거예요. 네, 휴물린 N은 이제 중간형이다. 그리고 지속형은 란투스, 레버미어 이런 것들이 있는데, 휴물린 N은 보통은 하루에 두 번씩 많이 쓰죠. 중간형이니까. 지속형은 하루에 한 번 정도 많이 쓰게 되는 거죠. 네, 쿠싱 증후군에 대해 설명해 보세요. 제가 쿠싱을 넣은 이유가 여러분 앞에서 설명드렸던 덤핑이랑 쿠싱의 차이에 대해서 얘기해 보세요. 이런 질문들이 나와 있어요. 이름이 비슷해서 싱자로 <laughs> 덤핑, 쿠싱 이렇게 하는 게 이름이 비슷해서 두 개가 비슷한 걸로 생각하고 있는 경우가 있는데, 덤핑은 우리 소화기에 나오는 거고요. 너무 빨리 떨어져서 나오는 문제죠. 위절제순이나 이런 거에서 위가 짧아져서 너무 빨리 소화가 돼서 나타나는 문제인 거죠. 쿠싱은 달라요. 쿠싱은 우리 이런 문제 때문에 당질 코르티코이드의 만성적인 과다 분비 때문에 나타나는 문제죠. 이건 내분비계 문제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보통 증상에 대해서 얘기해 보라고 하는데, 이 증상은 보름달, moon face. 네. 쿠싱 증후군의 증상은 moon face, corticoid 이런 거 많이 쓰면 moon face 많이 되죠. 그리고 안면 홍조, 그리고 우리가 IV 할 때 보면 아시겠지만 스킨이 아주 얇아요. 네, 그런 환자들, 목에 이 buffalo hump라고 하죠. 목에 지방이 축적되어 있는 거, 여드름, 체모 증가되어 있는 부분들, 고혈압, 고혈당, 네, 면역력 저하. 보통 고혈압과 고혈당이 그냥 같이 와 있어요. 쿠싱은. 그리고 간호는 vital sign BST, 당연하겠죠. 고혈당, 고혈압이 있으니까 저당질, 저염식, body weight 측정하고 부종 사정하고 계속 부어있는 상태잖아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측정한다. 전신성 홍반성 루푸스 SLE의 간호에 대해서 설명해 보세요 라고 얘기하면 SLE는 피부 손상에 대해서 좀 간호해 주셔야 되는 거죠. 피부 손상 예방, 간호, 감염 위험 저하, 모자, 햇빛 가리개를 투여합니다. 자, 지금부터 요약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혈당의 증상과 응급처치에 대해서 말해보세요, 여러분. 네, sweating sign, dizziness, tremor, hunger, tired가 있다. 근데 이거는 대답 못해도 앞에 sweating, dizziness, tremor sign이 있다는 거는 당연히 네, 세 개는 얘기해 주셔야 되는 거죠. 간호 중재는 의식이 있는 상태라면 단당류, 네, 초콜릿, 사탕, 주스 같은 것을 먹이고 의식이 없는 상태라면 50% D1, 네, 포도당을 놓겠습니다. 라고 얘기해 주셔야 되는 거죠. 네, 당뇨 환자 퇴원 시 교육을 해보세요. 여러분 한번 교육해 보세요. 교육하고 있으시죠? 네. 다시 한번 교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당뇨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집에서도요. 이런 것들을 잘 적으셔서 나중에 외래에 오실 때 가지고 오세요. 그리고 규칙적인 운동이 중요한데 보통 식후 1시간 뒤에 운동하셔야지 저혈당을 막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균형 잡힌 식사가 중요하고 금연 금주하시고 발 관리 잘 하셔야 됩니다. 이상입니다. 라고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네, 발 관리는 나온 김에 같이 얘기를 해보면 상처를 늘 확인해야 되고 발톱을 일자로 잘라주셔야 되고 앞이 막혀있는 신발이 좋습니다. 상처가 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네, 인슐린 투여 부위와 왜 복부에 투여하는지 같은 곳에 투여하면 어떻게 되는지 말해보세요, 여러분. 네, 이거는 복부 상하 대퇴 이렇게 돌아가면서 맞게 되는 거죠. 근데 우리가 복부에 많이 놓는 이유는 흡수가 일정하고 간으로 이동해서 효과를 최대화시키기 때문이죠. 그리고 같은 부위에 계속 놓으면 그 부분에 지방이 위축이 돼서 인슐린 효과가 떨어지게 되는 거죠. 네, 인슐린의 종류에 대해서 얘기해 보세요, 여러분. 네, 속효성으로는 휴마로그 노보래피드. 네, 속효성 요건 1시간 이내, 거의 30분 이내에 지속이 돼요. 효과가 나와요. 그리고 속효성은 1시간 이내에 효과가 나오는데 이게 휴물린 R. 그리고 중간형은 휴물린 N, 지속형은 란투스 레버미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쿠싱 증후군에 대해 설명해 보라면 이 사람들의 특징은 보름달 얼굴. 쿠싱과 덤핑 헷갈리지 말아야겠죠. 덤핑은 어디에 있다? 소화기계에. 쿠싱은 내분비계에 있다. 내분비계의 문제가 corticoid 문제가 있는 게 쿠싱이다. 보름달 얼굴, moon face, 그리고 안면 홍조 있고, buffalo hump 뒤에 목에 지방이 축적되고 체모 있고 고혈당, 고혈압이 있는 게 쿠싱이다. 이들은 면역력도 저하되어 있죠. 내분비계 문제니까. 그래서 우리 이들을 위해서는 vital sign, BST, 당질, 저염식, body weight, 부종을 사정해야 됩니다. 이상입니다. 라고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SLE에 대해서 설명해보라. 간호에 대해서. 이분들은 피부 손상이 예방이 중요하죠. 감염 위험이 저하시켜야 되고 모자 햇빛 가리개를 사용해야 되는 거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은 호흡기계로 만나겠습니다. 호흡기계는 정말 지금 핫 이슈인 거죠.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들이 호흡기계는 바싹하게 다 외우고 가셔야 되는, 특히 코로나에 대해서는요. 여러분이 잘 안다고 생각하시지만 의료진으로서 코로나는 또 다른 부분들이 있어요. 이런 부분까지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커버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